납품하는 공회전 제한 장치의 제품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부분들은 1차적으로 박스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 제품은 카포스 전용으로 나가기 위해서 로고 상표를 여기다 부착해 가지고 박스를 제작해 가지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개방을 해보면 제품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차량을 따지면 메인에 해당이 되는 거고, 요거는 캔 쪽에 신호를 읽고 오기 위한 메인 컨트롤 박스고, 요거는 이 제품들을 구성해 주기 위해서 연결하고 차량 연동하기 위한 하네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제품의 개인들이 보면서 사용할 수 있는 사용 설명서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각 제품의 제품 구성에 대한 부분별로 설명을 시작할게요. 이게 쉽게 말하면 메인 장치인데, 여기에는 자동차에서 받아가지고 쓰면서 시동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장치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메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메인 제품을 연동하려면 자동차에서 CAN이라는 곳에서 신호를 받아가지고 연동을 해야 되는데, 이 장치가 바로 CAN하고 연동할 수 있는 그 제품이고, 여기에 OBD 잭을 연결을 해가지고 차량 OBD에다가 스캔하듯이 연동을 꼽아 놓으면은 항시 얘는 차가 가지고 있는 상태를 실시간으로 계속 전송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우리 제품이 요구하는 사양이 딱 맞아 떨어졌을 때 그때부터 공회전 제한 장치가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장치하고 메인하고 이렇게 연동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 조그만 배선 하네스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차량에 가지고 있는 스캔 장비에서 스캔해서 계속 읽고 있으면 CAN에서 신호를 받아가지고 12V로 다시 만들어 가지고 메인에, 아니, 5V로 만들어 가지고 저희 메인에다 전송을 시켜주면은 저희 메인 쪽에서 이 하네스를 꼽아 가지고 차량에 있는 휴즈에 12V로 안에서 다시 바꿔 가지고 이렇게 12V 차량에 꼽아 가지고 신호를 전달을 하면 그때부터 이 메인에서 차 상태를 읽어 가지고 쉽게 말하면 차가 정지가 되고 5초 후부터 시동을 끌 수 있는 상태를 얘가 만들어 가지고 자동으로 시동을 꺼주기도 하고 켜주기도 하고, 그래서 그 차가 움직이면은 이 스캔 장비에서 읽어오는 거 상태에 따라서 차가 움직이는 스피드 신호가 단 1이라도 발생이 되면 얘는 그때부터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차는 온 상태로 돌아가지고 구동을 할 수 있게끔 기본적인 장치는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이따가 이 장치를 이용을 해가지고 차에서 어떻게 연동을 해가지고 쓰는지 그 상태를 시작하겠습니다. 요 음악구가 메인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은 뒤에 보면 여기 딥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이 딥 스위치는 각각의 기능들은 있는데 저희가 주로 쓰는 것들은 1번하고 5번을 주로 사용합니다. 1번에 대한 부분들은 뭐냐면 차가 오토차에다 달 거냐 수동차에다 달 거냐에 따라서 딥 스위치가 위로 올라가 있으면 오토 차량, 밑으로 내려가 있으면 밑으로 내려가면 수동 차량, 이렇게 되면은 수동 차량에 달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5번은 항시 저희가 캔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5번은 상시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저희가 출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1번하고 5번 중에 5번은 상시로 내려가서 출고를 시키고 대부분 오토차에다 달기 때문에 위로 올려 가지고 출고를 시킵니다. 이게 메인에 대한 그 단자 표시고요. 캔인데 이 캔도 보면은 딥 스위치가 뒤에 달려 있어요. 이거는 차종에 따라서 딥을 사용해 가지고 내가 뭐 현대 걸 사용할 거냐, 기아 걸 사용하냐, 쌍용 거를 사용할 거냐, 여기에 따라서 딥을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내려 가지고 보편적으로 뭐 현대 거 같은 경우는 1번만 내려가지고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연식이 좋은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는 1, 2번을 다 내려가지고 사용하고, 이런 식으로 나머지 딥 스위치 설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제품 사용 설명서에 뒤에 부착이 돼서 나가니까 그걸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한 장치를 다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제품의 특성은 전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전원, 그러니까 휴즈 박스에다가 각각의 그 휴즈만 연결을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휴즈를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찾느냐에 따라서 얼마나 작업 방법이 빠르고 쉽게 전달이 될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시동이라는 휴즈가 있습니다. 이 시동이라는 휴즈는 그 휴즈를 빼면 여기 보면은 시동 휴즈 7.5A짜리가 하나 달려 있는데, 이 시동 휴즈를 뺐을 때 과연 시동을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부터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시동 휴즈를 뺐을 때 시동이 걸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시동 휴즈를 꼽아보고 이게 정확하게 맞는지 시동이 걸리는지, 자, 보시면 이렇게 시동이 걸립니다. 이거면 이렇게 되면 시동 휴즈를 다시 제거해 가지고 메인에 보면 이렇게 노란색 휴즈가 달려 있는, 아, 이게 조그만 거구나. 조그만 거. 이거 생각을 안 했네. 아이고. 노란색 휴즈가 달려 있는 거에다가 요거를 연결해서 꼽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시동을 걸고 나서 휴즈 쪽에 봐서 IGON이나 ECU가 표시난 거를 빼가지고 시동이 꺼진 걸 찾아야 되는데, 이 스포티지 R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실내 휴즈 쪽에는 이게 없어요. 이렇게 실내 휴즈에 만약에 시동 관련돼서 꺼지는 이슈나 이런 게 없을 때에는 그 엔진룸 쪽에 반드시 있습니다. 그럼 지금 엔진룸 쪽으로 가서, 이거는 제가 미리 달아놨는데, 이렇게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휴즈를 딱 제거를 하면 이렇게 시동이 꺼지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기에 보면은 휴즈에서 여기서 보면은 뭐라 되는 거지? ECU, 여기에 지금 ECU로 되어 있습니다. ECU든 어쨌든 ECU 쪽이나 아이존 쪽에 휴즈 관련된 것들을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딱 뺐을 때 시동이 딱 꺼지는 거, 그건 어떤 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존도 상관없고 ECU도 관계없고 어떤 심지어 TCU도 꺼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꺼지는 거에 하나 찾아가지고, 근데 엔진룸 쪽에서는 그 시동을 꼭 뺐을 때 어떤 거 좀 늦게 꺼지는 것도 있어요. 이왕이면 제일 빨리 꺼지는 거 하나 찾아가지고 빼가지고 시동을 걸어주면 가장 빨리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건 지금 ECU 그 어느 퓨즈를 뽑으신 거예요?
여기 ECU, 예.
ECU.
여기 보면은 시동 쪽은 색깔이 두 개가 표시가 돼 있어요. 하나는 녹색, 하나는 청색. 그러니까 아이존이나 ECU 같은 경우는 뭐 상시기 때문에 양쪽이 걸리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아이존 같은 경우는 ACC ON에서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한쪽은 휴즈가 상시가 들어가 있고 하나는 접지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물론 이제 저희 거는 크게 상관없는데, 그래도 만약에 그게 어떤 차들은 이렇게 잘라지는 포인트가 달리기 때문에 녹색은 항상 상시, 청색은 접지 쪽에다가 꼽아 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꽂고 되도록이면 이렇게 꼽아 놓고 롱 노즈로 한번 더 물어서 깊숙이 밀어 넣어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이렇게 실내에서 시동 꺼지는 기능이 없는 쪽에서는 엔진 쪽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어떤 차래도. 그래서 실내에 없다 그래서 저기 하지 마시고 엔진 쪽에다가 체크해 가지고 TCU나 ECU나 아이존이나 요거 세 개 관련되어 있는 휴즈가 어떤 건지만 찾아가지고 빼보면 그 중에 하나는 반드시 시동이 꺼지게 됐습니다. 엔진 쪽에서 시동이 꺼지지 않으면 이 차는 정지돼 가지고 시동을 끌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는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상시입니다. 상시. 그러니까 키가 ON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 불이 들어오는 거. 대부분 우리가 많이 알다시피 뭐 비상등이라든가 실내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냥 불이 계속 다 들어와 있죠. 이렇게. 그럼 이런 거 하나 찾아가지고 빼가지고 꼽으시면 되는데, 근데 저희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보통 10A짜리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10A 정도로 찾아가지고 상시를 꼽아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검정색이 하나 있는데, 이 검정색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접지를 잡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량에 있는 접지 관련된 쪽에다가 나사를 풀어 가지고 끼워서, 저는 되도록이면 따는 것보다는 이렇게 끼워 가지고 아예 봉해져 있는 거를 추천을 하고 싶은 게, 차량에 보시면은 이 많은 차량들이 접지를 달려고 이렇게 다른 것들을 끼워 놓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다른 차량에 뭔가를 달기 위해서 우리 걸 빼고 안 해놓으면 저희 게 아예 사용을 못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저희 거는 아예 처음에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그 옆에 날개를 자르지 마시고 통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꼽아 주시면 다른 작업을 할 때도 저희 거 혹시나 빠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접지를 잡을 때 반드시 꽉 체결을 해 놓으셔야 되는 게, 차가 아시다시피 진동이 심해 가지고 접지가 조금씩이라 흔들려 가지고 전원부에 이상을 주면은 메인도 나가게 할 수도 있지만 잘못하면 ECU도 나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접지를 반드시 꼭 두 번 세 번 확인하셔 가지고 꼭 이렇게 단단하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jack by jack으로 다 이루어진 거라 아까 말씀드렸던 OBD 쪽 하시기 전에 반드시 이 캔으로 저희가 좀 나눠져 있는 그 자료에 있는 걸 보시고 되도록 캔을 먼저 맞춰 놓고, 이렇게 이 차 같은 경우는 1, 2번이 내려가서 맞는 이제 이 딥 스위치를 조정을 해 놓고 난 다음에 연동을 해서 꼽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메인하고 꼽아 주시고 요 끝에다가 on off 스위치를 다루셔 가지고 꼽아 주시면 되고, 이 on off 스위치는 어디든 관계는 없습니다. 뭐 여기 위쪽에다가 해줘도 되고, 저희는 이제 대부분이 여기 핸들 옆에 잘 안 보이는 쪽에다가 요렇게 부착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달아주시면 이거 메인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나머지는 요걸 다 정리를 해서 묶으셔 가지고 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 가지고 이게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사실은 이 각각의 신호들에 대한 부분들이 다 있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브레이크 밟았을 때 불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이것도 P하고 R하고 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RPM 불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중립은 지금 불이 안 들어와 있잖아요. 중립에 놔보는 거예요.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찾는 거예요. 만약에 카센터 쪽이나 이런 데서 안 된다, 그런 어떤 얘기 좀 들어보고 만난다 그러면 이렇게 찍어보라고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야 이 장비가 정확하게 메인 쪽으로 신호를 전달을 해줘야 메인이 그 작동을 하지, 얘가 오류가 나면 메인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요거 찾는 방법은 뭐 그닥 어렵지 않잖아요. 사실은 뽑아놓고 1번 내려가지고 방법은 똑같아요. 1번 내려가지고 뺐다 꼽아야 돼요. 반드시 뺐다 꼽아야 돼요. 1번 내려가지고 아까처럼 진짜 브레이크 밟아서 불이 들어오는지, 그 다음에 중립을 놨으면 중립에서 불이 안 들어오잖아요. 얘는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날로그 방식으로 찾는 것도 되고 무조건 다 돼 있어야 돼요. 아날로그도 되고 자동도 되고 이런 방식은 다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자동차가 사실 이게 전문가들도 있으니까 이게 어떤 경우에 대한 수가 하나라도 없어지면은 현장에서 이걸 장착하려면 3시간, 4시간씩 해도 못 찾아요. 이 선 하나 때문에. 저희도 처음에 그랬어요. 저 스피드 선 하나, 뭐 이런 중립선 하나 찾으려고 계기판 뜯어가지고 하루 종일 어떤 차는 계기판에 있는데 어떤 건 없어요. 그런 A pillar나 이렇게 밑쪽에 있는 신호 뭉치 찾아가지고 뭉치가 이만큼이잖아요. 그걸 하루 종일 찍고 있는 거죠. 찍어가지고 찾아가지고 연동해야 되니까. 그런 방식으로 과거에는 다 되어 있는데 지금은 어쨌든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캔이라는 방식을 도입을 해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캔도 이렇게 아날로그 찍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못 찾지는 않습니다. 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기본적인 그 요령만 있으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붙이고, 이런 작업은 작업하기 전에 미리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해 놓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하네스들이 이제 가지런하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이걸 하실 때 무조건 막 묶으시면 안 되고 타이가 해서 요 내가 달 위치를 어느 정도에 달 건지 그걸 보시고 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놓고 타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데 이게 너무 단단하지 않게 너무 짱짱하게 당겨 가지고 다른 사람이 작업, 이것 또한 다른 사람이 건들 수도 있기 때문에 작업할 때 뭔가를 건드려서 이게 그냥 조금만 움직여도 얘가 뚝 빠질 정도로 되면은 그것도 나중에 우리가 AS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짠짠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이렇게 공간이 좀 할애가 되게끔 해서 타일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그 대신에 나머지 이런 부분들은 촘촘하게 잘 해주시는 게 어쨌든 좋습니다. 이렇게 놓고 요런 빈 공간에다가 타일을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이제 붙들어 매시면 요렇게 넣을 수 있는 곳에다가 공간에다 비뚤어 타일로 해서 붙들어 매서 놓으시면 이렇게 가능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 됐으니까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이렇게 녹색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녹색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운행을 해가지고 여기 자체에서는 금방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를 알 수가 없어요. 바깥에 나가가지고 다 끝난 상태에서 이걸 완전히 딱 덮지 마시고 운행을 한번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그거를 확인 후에 들어오셔가지고 이거 다 작업해가지고 붙여놓으면 그게 이제 최종적으로 끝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거에 대한 유의점은 이제 차가 똑같지 않다 보니까 두 가지 어떤 변이가 하나가 있어요. 아까 초기에 말씀드렸던 그 시동 쪽, 이 시동 쪽이 어떤 차량들은 이걸 뺐음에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꺼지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그 시동이 안 꺼질 때는 요 선 하나를 연동을 해가지고 이걸 자르셔가지고 여기에 뭐 스타트 버튼 쪽이 있어요. 버튼 쪽에 보면은 두 가닥이 시동을 걸 때 전원이 들어오는 선이 있어요. 그 두 가닥, 이 한 선을 두 가닥이랑 연동해 묶어 가지고 혼몽 시켜 가지고 두 개 다 이렇게 하면 그쪽에서 시동을 잡을 수 있어요. 이게 변이에 대한 부분들이 한 가지가 이 부분이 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시동 쪽에 대한 부분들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저희도 가끔가다 문의 들어오는 게 다 했는데 시동이 안 꺼진다고, 안 걸린다고 했는데 다시 안 걸린다고. 그 안 걸리는 이유는 요 시동이 올바로 저기 전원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스타트를 못 쳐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동이 만약에 제 시동이 잘 안 될 때는 반드시 요거를 노란색을 찾아 가지고 뺐을 때 일단 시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그걸 먼저 체크하라고 해서, 만약에 그게 이게 휴즈를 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시동이 걸려 있다 그러면은 시동 버튼 쪽에 있는 신호선 두 개를 잡아 가지고 요 한 선이랑 묶어 가지고 하면 바로바로 해결이 됩니다. 이게 지금 저희한테 들어온 게 가장 큰 변이거든요.
버튼 스위치 타입에서 나타나는 증상이죠.
네네. 버튼 스위치에서 보면은 여기 좀 빼기가 그런데, 네, 여기 보면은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이제 이런 부분들은 하나씩 더 강화를 시킬 거예요. 그 대부분은 에탁스나 스틱스 쪽에, 예, 보면은 여기랑 연동해 가지고 시동이 걸리는 쪽이 하나가 딱 들어가 있는 것들도 있어요. All New 카니발 같은 경우는 2018년식까지는 되는데, 2011년식까지는 되는데 2018년식이 시동이 전원이 들어가 있는 상태가 돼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저기 밑에 보면 에탁스 1번에 빨간색이 있는데 그거랑 요거 잘라 가지고 거기다 연결을 시켜 놓으면 바로 시동이 꺼지기도 하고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제 정 모르겠으면 본사로 문의해 주시면 답을 찾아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퓨즈 뽑아갖고 연결했을 때 시동 걸는 거 체크해 봤잖아요.
네. 예, 예.
근데 그때는 그러면 걸리고 나중에 연결한 다음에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아, 그게 아니고, 아니죠.
거기서 체크가 1번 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 체크를 반드시 하라는데 사람이 습관적으로 시동이라는 것을 그냥 빼다 그냥 꼽아요.
네.
이런 체크를 안 한다는 게 문제죠.
아, 그러니까 그 체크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죠.
예, 예. 그 체크할 때 반드시 나타나요.
아, 그러면 그때는 연결돼야 돼.
예, 예, 예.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이걸 그냥 그 시동은 다 똑같다고 생각해가지고 다 작업이 끝난 상태에서 항시 전화가 들어오거든요.
아, 그럴 경우에.
보면.
음,
그런 게 이 기본이 가장 중요한데 사람들은 대부분이 똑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기본을 안 하고 그냥 탁탁탁 빼가지고 그냥 습관적으로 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2번으로 그 작업을 해놓으면은 걸릴 게 없는 거네요.
예, 그것만 초기에 그것만 정확하게 하기만 하면 이거는 작업이 오래 갈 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네.
그러니까 되돌이표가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기본적인 걸 안 해놨기 때문에 되돌이표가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반드시 요 기본 거 휴즈 3개, 2개 찾는 거니까 요거는 반드시 체크해 가지고 일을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실질적으로 그 공회전제한장치 다는 것까지가 끝입니다.